마늘 씹는 느낌. 이렇게 하려고 대통령 뽑았냐.
민심이 없었어요. 포기하셨구나.
그러면 또 안 되거든요. 우리가 또 다시 일으켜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맞습니다.
네. 두 분이 추석 명절을 잘 보내시고 오늘 지역 특산물을 또 가지고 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재원 최고위원님.
이 제 고향 의성의 의성 마늘입니다.
아, 고향 의성의 의성마늘.
아, 의성 마늘.
이 의성 마늘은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는데요.
유명하잖아요. 네.
<laughs> 의성은 뭐 자연 환경,
네.
네.
온도 그리고 이제 지질 때문에 독특한 성분을 갖춘 의성 마늘이 육종 마늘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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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랐거든요.
아, 지역 사랑하는 마음으로 좀 드셔보시면 어떨까요?
아, 제가 조금 있다가
네.
약간 너무 무리한 거 부탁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네.
네.
의성 마늘은 사실 먹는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우리 단군 신화에 보면 곰과 호랑이가 쑥과 마늘을 동굴에서 먹고 100일 동안 기도해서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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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말 돌리지 마시고요.
네.
네.
곰은 사람이 되고 호랑이는 사람이 안 됐잖아요.
네.
네, 네.
곰은 의성 마늘을 먹었고 호랑이는 다른 지방 마늘을 먹었어요.
네. <laughs> 네.
다른 지방 많이 좀 썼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매우니까 튀어나가 버렸죠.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저 포도는 뭐예요, 포도는?
현재 상주 지방에 우리가 흔히 망고포도라고 이야기하는 샤인머스켓이라는
네.
아, 상주가 또 유명합니까?
포도거든요. 예, 상주에 이제 이 포도가 아니 이게
아. 6시 내 고향 아니에요. 그만하세요. 네.
10,000원짜리 지폐가 잔뜩 쫙 달려 있는 거라니까요.
아, 약간 지역구 사랑.
알았어, 알았어. 네. 네, 네, 네.
자, 우리 김수현 자인님 한아름이에요.
예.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다 설명하고 시간 가는데 빨리 하세요, 빨리.
짧게 할게요.
네.
제가 제 고향 지역구가 이제 충청남도 공주부여 청양 세 군데입니다.
네. 아이고, 또 맞네.
한 군데라도 안 가져오면 서운하니까 우선 공주는 전국 아주 가장 품질이 좋은 공주밤.
네, 공주밤
뭐 더
아, 공주밤 유명해.
유명하죠.
설명할 게 없죠.
예.
이건 지난 구정 때 문재인 정부에서 대통령 선물에 포함이 됐고
네.
그것도
부여밤이 포함이 됐고 요번에
네, 네, 네.
부담거리예요, 부담거리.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추석 선물에 공주 맛밤을 대통령 선물에 포함시킬 만큼 그렇습니다.
네. 포함됐습니까? 아, 쾌거입니다.
그래서 공주, 부여, 청양이 다 밤이 아주 주사지인데 그중에서도 공주밤은
네.
네.
전국적 명성이 있고
짧게 하세요.
그다음에 청양고추 다
네.
네, 그건 워낙
아시잖아요.
청양고추는 다
유명하죠.
자, 청양고추, 고춧가루
알죠.
네.
가져왔습니다.
아유, 알아요, 청양고추.
그리고 이렇게 스틱으로 소포장해서 판매도 하고 있으니 청양고추, 부여, 양송이, 공주밤 많이 사랑해 주시기
조금 편리하다. 네. 네, 네.
약간 좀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농수산 홈쇼핑 같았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6시 내 고향 아닙니다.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떻던가요? 추석 민심.
직접 많이 돌아다니셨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선별적으로 <laughs> 전달하지 마시고,
예.
아니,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진짜.
근데 정말 마늘 씹는 느낌.
네.
마늘 씹는 느낌.
아.
이 전과 달리 이제 저희들이 다시 집권 여당이 되었잖아요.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책임이 따르니까 그 정치 똑바로 해라.
네네.
대통령을 뽑아 놓았는데 왜 정치를 이렇게 혼란스럽게 하느냐. 이것 좀 해결 좀 하고 뭐 대통령을 도와서 좀 해결하라는 분들도 있고, 뭐 제가 좀 가슴 아픈 거는 이제 저 주위에서 정말 열심히 도왔던 분이 내가 정말 열심히 대선 때 노력하고 욕먹고 했는데 결국 대통령을 뽑은 내가 이거 이렇게 하려고 대통령 뽑았냐 뭐 이런 식으로 저에게 항의하는 분도 있었어요.
네. 네. 그래요? 어유.
아, 선거 운동원 하신 분이요?
그렇죠. 근데
와, 이거는 좀 뼈 아픈데요.
오, 네.
뭐 그런 분들도 실제 있어요.
아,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것을 그 국민들의 마음을 새겨들어야 되지, 뭐 우리가 무조건 좋은 소리만 하는 걸로 어디 가서 이야기해봤자 사실 아니죠.
네네.
그 여당 비판이 좀 뼈아팠다.
아.
예.
네. 어떻습니까?
정말로 책임 있게 민심을 좀 전하기 위해서 저는 5일 동안 전통시장을 다 돌아봤는데 그런데 특이하게 제가 정치 한 20여 년 하는 중에 이번 민심이 참 특이했어요.
네.
네.
민심이 없었어요.
예?
정치에 대해서 저에게는 아예 어떤 분도 말씀을 하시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느끼는 것이 아, 이게 국민들께서 이제 정치에 대해서 아예 포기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요.
아하.
그건 여야가 똑같이 아픈 이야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어떤 분도 이야기를 안 하는데 지금 지역의 공통된 민심은 쌀값 폭락 때문에 지금 큰
그렇죠.
네,
걱정입니다.
경제.
맞습니다.
그래서 22만 3천 원까지 갔던 작년에 쌀값이 올해 13만 원까지 지금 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이것에 대해서 누구도 지금 정치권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하니 이 쌀값을 법제화한 것에 대해서 우리 김재원 의원이 전문가신데 하여튼 이거 좀 여당 이 정부가 책임지고 농민에게 희망과 안심을 좀 드릴 수 있도록 좀 회의도 하고 빨리 하시는 게 좋겠다 하는 말씀을
아, 이거 심각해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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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민심으로 전해드립니다.
워낙 민생이 어렵다 보니까 또 정치에 무관심으로까지 나온다.
그렇습니다. 정말 무관심하더라고요.
예.
아, 그러면 또 안 되거든요. 우리가 또 다시 일으켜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맞습니다.
네, 살려내야 됩니다.
정말 추석 민심이 매서웠거든요. 자, 그렇다면 여의도 정치권에서는 추석 민심을 어떻게 해석했을까요? 영상으로 직접 확인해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추석 민심은 한마디로 민생이 실종된 국정 운영에 대한 매서운 경고였습니다. 이러니 국민 10명 중 6명 이상이 김건희 여사 특검에 찬성하며 윤석열식 공정과 법치의 의문을 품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의 추석 민심 기자회견은 여전히 민생을 밀어놓고 정쟁에만 몰두하겠다는 선언과 다름이 없습니다. 국민은 이재명 대표의 수사를 정당하다고 보고 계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앞서서 잠깐 좀 언급이 됐지만 여의도는 역시 아전인 <laughs> 수격이 아닌가 싶어요. 여당 같은 경우는 이재명 대표 수사가 추석의 민심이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야당은 김건희 여사 특검이 지금 민심이다. 들끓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는 사실 대선 때 전부 다 문제가 되었던 사안이죠, 이게.
나왔던 이야기죠.
<clears throat> 성남 FC 문제도 경찰이 수사를 할 때는 성남 그 분당경찰서인가요?
네. 네.
거기서 수사를 했는데 사실 경찰서 차원에서 이런 수사를 할 그 시스템이 갖춰져 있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경기 남부경찰청으로 사건 수사 주체를 옮겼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2월 달에 검찰에 불송치 결정하겠다니까 검찰에서 보완수사 지시를 했죠.
네.
보완수사 지시를 하고 압수수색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게 이제 부정한 청탁이 있었는지 그것이 중요한 사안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부정한 청탁이 있었느냐에 대해서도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이재용 그 삼성그룹 부회장 사이의 그 사건에서 묵시적 청탁이라는 그것으로 유죄 선고를 했지 않습니까?
네.
예.
작년에 경찰의 수사 결과와 이번의 수사 결과가 다른 것은 지극히 정당한 거죠.
아.
그때 수사를 좀 이제 그때 여당 후보고 당선 가능성이 높은
네.
부실 수사였다.
후보니까 뭉개고 있었죠.
그때가.
근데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가니까 이제 이재명 대표님에 대해서는 그 외에도
네.
네.
대장동 사건,
아, 네, 예.
뭐 많이 있습니다. 네.
백현동 사건, 변호사비 대납 사건 계속 줄줄이 대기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말씀이 계셨습니다만 제가 주장하고 싶은 것은 법 앞에 모든 국민은 평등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제1야당의 대표라 하더라도 근거가 있고 뭐 진행이 된다면 재판에서 유무죄를 가려야 되겠죠. 그건 뭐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형평성이라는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님에게 제기됐던 의혹이나 고소고발 사건들 한 10가지 정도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경찰이 불송치하거나 무혐의를 내리고 있는 것이 현재 8건이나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사 진행 중인 것이 2건인데 이 역시도 불송치나 무혐의 될 것이 거의 확실시 돼 보인다고 하죠. 자, 그렇다면 제1야당의 대표인 이재명 대표에게는 사사건건이 소환, 뭐 기소, 뭐 이렇게 다 되면서 왜 같은 혐의 내지는 더 심한 혐의가 제시되어 있는 윤석열 대통령님이나 또 영부인께는 이런 것들이 그렇게 전혀 다른 잣대가 되고 있느냐 이런 문제이고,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탈탈 털었는데 나온 게 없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지만 문재인 정부에서는 김건희 여사의 혐의에 대해서 휴대폰을 한번 압수수색 해본 적도 없고 소환을 해본 적도 없으며 심지어는 소환 계획조차도 발표한 적이 없어요.
네. 네. 네.
그런데 그것을 탈탈 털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막연한 이야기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문제가 이재명 대표를 보호하고 싶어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누가 됐든 간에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듯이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님에 대한 것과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것도 이 문제는 형평성이 맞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주장하겠습니다.
네.
네.
네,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지지율이 30% 초반 정도, 약간 좀 박스권에 좀 갇혀 있는 모양새인데 지금 민생 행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제가 먼저 말씀드릴까요?
네.
뭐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이 명절 기간에 해야 하실 일이죠. 그런데 좀 안타깝게도 윤석열 대통령은 당연히 하셔야 될 일을 하는데 그게 뉴스가 되고 있어요.
아,
자, 태풍이 올라오는데 대통령이 지금 용산 집무실에서 비상지휘를 하고 계신답니다.
네.
그게 막 자막 뉴스로 속보처럼 나옵니다.
아,
그건 당연히 해야 될 일이죠. <laughs> 그런데 그것은 아마
네, 네.
예.
경험이 가장 좋은 스승이라고 지난번에 이제 한번 경험이 있으셨기 때문에 열심히 잘 하신 거고, 뭐 그건 뭐 충분히 칭찬해드리고 싶어요.
네, 네. 네. 네, 그건 좋은 거죠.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될 일이고, 지금 민생 현장도 마찬가지예요. 추석 때 당연히 하셔야 될 일이죠. 다만 이제 정책과 저런 어떤 민생 행보가 연결이 될 때 진정성 있고 국민이 가슴속에 파고들 수 있는 것인데, 예를 들어 노인 일자리 예산이나 뭐 공공연구임대주택 예산 축소, 청년 예산 축소 이런 것들을 하면서 저런 것들이 진정으로 다가갈까라는 생각은 있지만, 그러나 저런 부분들을 아니 진심으로 저렇게 꾸준하게 차곡차곡 해나가시면 지금 어쨌든 국민에게 약간 불안감을 주시고 잃었던 신뢰가 조금씩 쌓일 것이다.
네. 네.
그러나 그런 것들이 정책과 함께 진정성으로
아.
아.
그렇게 다가가는 것들이 차곡차곡 쌓이는 출발점이 되기를 바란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어. 네. 아, 좋은 말씀이네요.
네, 긍정적으로 말씀하셨고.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 여론조사마다 대체로 뭐 30%대
네.
네, 뭐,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초반 뭐 그런 정도로 아주 낮은 지지율인데요.
네.
저런 뭐 민생 행보를 해서 지지율이 확 올라간다든가 변곡점이 생긴다든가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제가 저 많은 분들에게 들은 바로는 이게 꼭 무슨 복합 불황처럼 대통령의 리더십에 손상을 입고 또 여당이 또 혼란을 불러일으키고요. 또 여당의 혼란에 대통령이 책임 있는 것처럼 끌려 들어가 있고 그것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이 대통령의 리더십 회복과 정치력 복원이 무엇보다도 지금 중요하거든요.
예. 네네.
네.
네.
그런데 이제 민생 행보만 해가지고 대통령에게 지금 우리가 이제 많이 요구하는, 국민들이 요구하는 사안이 민생 행보를 하지 않는다고 요구한 것이 아니고 리더십을 좀
아.
아, 리더십을
빨리 확립해달라.
아,
보여달라.
또 좀 불안하다
네.
네.
뭔가. 그리고 왜 이 나라에는 무서운 데가 없냐.
네, 네.
뭐 마구 그냥 아무나 날뛰더라도 아무도 제재도 안 되고 이런 혼란상이 반복되고 있다.
네.
이런
아니, 누가 날뛰는데요?
아니, 뭐 그건 몰라요.
아이고, 네, 어쨌든 예.
근데 아니 그런 류 이제 비판이 많았거든요,
아니, 잘 몰라서. 네. 아, 그래요?
예.
그동안에. 그러니까 좀 나라의 질서도 바로 세우고 리더십도 확보해달라.
네.
리더십을 발휘해달라.
예, 그런.